야호! 약방 날다람쥐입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솔직하고 담백한 약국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근데요, 나 혹시 레알 코로나인 걸까요? 지금 내가 몸이 안 좋은 게 감기인지 코로나인지 헷갈릴 때 증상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 소소한 방법, 팁을 오늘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야, 날다람쥐, 네가 뭔데 오미크론을 떠드냐 임마. 혹시 모르신다면 그 날다람쥐의 주요 서식지가요, 여기 그 보건소 선별진료소 옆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난 이 년 동안 그 보건소 앞에 코로나 검사를 하기 위해서 매일 수백 명씩, 어떨 때 요즘은 더 많이 줄 서서 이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오셨었는데요. 이제 약방에 검사받기 전에 또 검사받고 나서 약이나 키트 사러 오셔서 이렇게 소곤소곤 얘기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가신 실전에서 직접 듣고 체험한 생활 속의 코로나 증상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를 또 제 맘대로 <laughs> 너무 막 떠들면 안 되니까 검증을 위해서 전문가님들의 의견 신문기사로 컨펌을 하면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요즘 유행하는 오미크로, 오미크론이 기존 코로나랑 다른 점은요, 여태까지 코로나의 가장 큰 특징이 열이 많이 나는 거예요. 고열 증상이었는데 오미크론은 열이 많이 나지를 않습니다. 눈에 띄는 고열 현상이 거의 없고요. 열이 나도 살짝 미열에 그치거나 발열이 아예 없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어, 나 열 없어. 코로나 아닌가벼 하고 이렇게 우물우물 하다가 그 치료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여태까지의 코로나는 이제 열이 많이 나면서 하기도 깊숙이 폐렴까지 발전을 해서 더 무서웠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오미크론은 발열이 있다고 하더라도 짧게 끝나는 편이라서 폐렴까지 이렇게 깊숙이까지는 잘 발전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오미크론이 기존 코로나랑 다른 점은요. 기존 코로나의 특징 중에 아주 하나가 냄새와 맛을 모른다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유행하는 오미크론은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기존처럼 냄새와 맛을 아주 모르는 것은 아니고요. 좀 느끼긴 느끼는데 이 전체적으로 맛있고 조화로운 맛을 느끼는 게 아니라 자극적인 맛, 아주 짠맛하고 단맛 요렇게 단순화해서 느끼기 때문에요. 뭘 먹어도 아, 이건 맛이 왜 이렇게 이상해? 겁나 맛이 없잖아! 라는 느낌을 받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세 번째 또 짚고 넘어갈 오미크론의 증상, 확실한 것은 바로 인후통입니다. 보통 오미크론은 상기도 여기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인후통 증상, 목 아픈 게 아주 두드러지게 되는데요. 목소리가 심하게 으 변하고 재채기, 콧물, 에이치 이렇게 기침 같은 것이 같이 따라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로 오미크론의 두드러진 증상 중 하나는 무기력감과 근육통, 삭신이 쑤시고 피로감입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피곤하냐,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네, 이런 정도의 무기력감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얼마나 피곤하냐 하면요, 겪으셨던 분들 말씀이 누워있지 않으면 못 견딜 것 같고 못 일어나겠고 가만히만 있어도 피곤하다는 평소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레벨의 피곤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피로감이 그냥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피로를 느껴도 한 하루 이틀 쉬면서 조절하면 회복이 되는데, 이렇게 오미크론 코로나로 인한 이 피로감은 회복이 잘 되지가 않고 계속 질질 끌려가는 것처럼 이렇게 오래 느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또 오미크론의 특징은 가끔 심장의 두근거림이나 드물게 호흡곤란도 같이 온다고 합니다. 멀쩡한 일을 하다가 갑자기 돌아서는데 심장이 벌렁벌렁벌렁했다. 굉장히 빠르게 뛰는, 이렇게 손을 대도 두근두근두근 한다 이렇게 느꼈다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그렇게 막 맥박이 빨라지면서 숨도 약간 가빠지는 것처럼 느껴서 깜짝 놀랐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보통 이런 맥박이 빨라지는, 숨 가빠지는 증상은 이제 사흘 또는 일주일 정도 되면 사라지는 게 보통인데요. 문제는 이게 이제 한 달 넘게 그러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빈맥으로 판정을 받고 격리 해제 이후에도 치료를 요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에 일단 감염됐던 사람은 심부전이나 뇌졸중, 이렇게 심장, 심혈관계 질환이 굉장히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런 합병증의 위험 증가는 코로나 감염되고 나서 이후에 한 일 년까지도 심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또 짚어드릴 오미크론의 특징은 오한을 많이 느끼신다는 거예요. 오한은 이제 추운 것처럼 벌벌 떨리는 그런 현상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를 하면은요, 면역 체계가 이제 어, 적군이 침투했다. 비상사태, 비상사태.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삐뿌, 삐뿌 <laughs> 이제 바이러스랑 이제 맞서 싸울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맞서 싸우려면 이제 몸이 전체적으로 activation 되면서 체온이 이제 쭉 올라가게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면역 반응이 활성화되면서 체온이 쭉 올라가는데 뇌는 사인을 반대로 냅니다. 왜냐하면은 몸이 이렇게 체온을 올라가는 상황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요. 일부러 몸에다 사인을 반대로 내는데 어떤 사인이냐면 나는 괜찮다, 괜찮다, 지금은 열이 높지 않아, 지금은 추워, 아직 추워 하고 반대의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나는 느끼기에 어떠냐 하면은 뭔가 있잖아요. 얼굴에 이렇게 미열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몸은 어, 체온이 떨어지는 것 같네 이게. 어, 발 시리고 몸이 부들부들 떨려. 이러면은 아, 그렇구나. 지금 내 몸에 비상사태가 선포됐구나. 적군이 뭔가 침투한 상황이구나. 요렇게, 요렇게 눈치를 채실 수가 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오미크론 코로나에 걸렸을 때 일반적인 목 아픔, 인후통하고 뭐가 다른지 헷갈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목감기는 단순히 목이 <laughs> 아픈 것인데 반해서 코로나에 걸렸을 때는 바로 이런 거, 내가 평소에 느껴보지 않았던 과한 오한, 몸이 춥고 부들부들 떨리는 현상이 조금씩이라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확진자 동선 공개를 하고 있지 않지만 예전에 그 코로나 확진자 동선 공개를 할 때는 보면 몸만 사우나, <laughs> 몸만 목욕탕이 되게 자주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코로나 걸렸으면은 그냥 집에서 쉬시지 웬 사우나요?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격한 면역 반응을 거치면서 오한이 와가지고 이제 환자분들이 느끼시기에 추우니까 이렇게 자꾸 따뜻한 곳을 찾으셨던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한 장으로 오미크론의 특징을 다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딱 드러나는 거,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느끼는 거, 심한 인후통. 목이 아파요. 목소리가 변했어요. 아, 아! 밤만 되면 기침도 심하고 가끔 콧물이 쭉 나고 에치예요. 그러면 일단 생각을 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겁나 피곤해. 아침에 실컷 자고 일어나는데 어 뭐야, 눈 뜨려고 하는데 이게 뭐지? 밤샌 것 같은 피로함. 그러면 이상한 거죠. 그래갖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를 먹었는데 오늘따라 이게 왜 이렇게 짠맛만 나나. 그러면 또 더 이상한 거고요. 어, 열이 이게 나는 건지 안 나는 건지 모르면서 부들부들 떨린다. 그러고 아까 돌아서는데 가슴이 벌렁벌렁 뛰던데 이게 왜 이러나? 요런 것들이 주요 특징입니다. 자, 이 몇 가지들 중에서 아직도 코로나인지 아닌지 내가 검사를 받으러 가야 할지 말지 헷갈리시나요? 그럼 콕 집어서 콕콕 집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목 아프신가요? 두 번째, 평소 느껴보지 못한 겁나 피곤함이 있으신가요? <laughs> 세 번째, 심지어 내 주위에 나랑 비슷한 피곤해 죽겠고 목이 아픈 사람 한 명 또 있으신가요? 혹시 그 사람이 혹은 그 사람 가족이 코로나 확진자이신가요? 나 접촉자일 가능성이 있나요? 그러면 가자! 지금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자, 그럼 이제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될 상황이 왔다고, 그런 슬픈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가정했을 때 언제 어디로 나는 가야 하는 걸까요? 이 추운 날씨에 사람도 많은데 개고생 안 하고 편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 코로나 검사 날다람쥐의 슬기로운 생활편을 절대 놓치지 마셔요. 오늘 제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하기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 이상 약방 날다람쥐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